그 저 삼 일째 지금 집을 나와 있는데 나온 노래를 들으니까 저희 집 옥상 텃밭에 있는 토마토가 <laughs> 지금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래서 상당히 궁금해지면서 미안한 마음도 들면서 또 가, 가 돌아가면 빨간 토마토가 많이 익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잠깐 기타 좀 내려주세요. 잠깐, 잠깐 내려주세요.
이란이 세팅하는 동안
완전히 내려주세요, 기타.
그 되게 좋은 게 들어오니까 저희가 이렇게 아무래도 공연을 하다 보면 누가 오셨는지 잘 모르고 얼굴만 어렴풋하게 기억하고 가는데 이제 이름표를 달고 <laughs> 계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다 기억은 못하겠지만 이름을 한 명 한 명 그 보면서 내, 어, 특히나 헤어 디자이너 옆집 언니 이나연 씨 <laughs> 머리를 자를 때가 됐는데 <laughs> 마침 오셔서 아, 옆집에 미용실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되면서 아까 이야기를 밖에서 음, 함양신문사랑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함양하면 어떤 느낌이 나냐 하는 얘기를 할 때 약간 마을 같은 느낌? 빈둥이 함양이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 모인 분들이 저희한테는 기억에 남는 함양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인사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는 함께 노래하고 있고요. 만나뵈서 반갑고 노래하고 있는 솔가와
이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
함양이라는 곳이 있는 걸 아셨어요?
알고 있었습니다.
어, 어떻게요?
<laughs> 함양 한 지난해인가 언젠가 어, 에스엔에스로 저희 함양에도 와서 공연해주세요라는 예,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.
아,
그래서 그때부터 어, 함양이 어디지? 이렇게 네, 저희 기억하고 있다가 이번에 또 마침 기회가 생겨서 내려왔습니다.
어디지? <laughs> 네. 음, 그래. 함양에 와보셨는데 첫 느낌은 어떠세요?
어, 전 일단은 리허설이 쉽지 않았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정신은 조금 없는데요. 일단 빈둥 카페 분위기가 함양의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느낀 건.
네, 아, 네.
네, 그냥 따뜻한 것 같고요. 그리고 환영을 해주시니까 일단 저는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시내가 있지만 마을 같은 느낌이랄까요?
네.
네, 네.
그, 이런, 이런 소공연장 작은 데서 공연을 좀 자주 하세요?
음. 네, 어, 자주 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렇게 저희는 서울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역에도 많이 찾아오는데 특별히 오늘 함양이 되게 따뜻한 느낌이어서 저희 기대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 이게 뭐 두 분의 노래를 좀 조금 짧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느낌, 뭐 그런 느낌이라든지 어떤 노래를 주로 하시는지.
아, 주로 뭐 많은 노래들이 그렇겠지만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아픈 이야기도 같이 공감하고 싶은 이야기도 좀 담는 편이고 그러면서도 좀 서로가 따뜻해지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같이 살아가는 이야기가 결국에 노래가 되는 것 같아요. 저희들은 사랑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. 뭐 세상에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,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하는 어떤 넋두리일 수도 있고요.
그렇죠.
이런 것들이 저희한테는 다 노래로 불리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예, 오늘 찾아오는 관객들이 어떤 마음으로 두 분의 노래를 들었으면 좋겠습니까?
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. 농사 짓는 분들도 계시고 하루 종일 일에 피곤하고 어려웠을 텐데 여기 와서 좀 한 쉼을 갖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저희가 뭘 규정을 이렇게 지어서 그런 마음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건 없고요.
네.
각자가 느낄 수 있는 어떤 편안함? 좀 이런 그런 시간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예. 뒤에 가셔서도 좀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도 생각이 좀 나셨으면 좋겠고요. 기왕이면.
기분이 좀 좋아지는?
네.
네.
음, 예, 감사합니다. 오늘, 오늘.
어느 분이 솔가고 어느 분이 아, 솔가 이란.
제가 솔가고 이란입니다. 네. <laughs>